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방울뱀 작업 개시.
것이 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프로토스를 선택했고 나는 초원을 선택하겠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laughs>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반드시 한다. 온종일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열받게 하지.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아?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하나이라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방어드론 가동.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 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무슨 일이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하나, 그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방어드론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알아?
시간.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이죠? 예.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무슨 일이죠?
열받게.
네. 예.
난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우리 전사들이 전법 교전 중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허무죠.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난 나쁜 남자야.
방어를 시작해볼까?
반드시 한다.
나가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킬러들이 동맹하고 있어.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반드시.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한다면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불중에 나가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형은
뭔 일 있어요? 라지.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그게 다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되는 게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가신 생과 같으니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한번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더 필요.
아몬의 하수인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시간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드라이브나 좀 할까?
그래서 내가 얻는 열받게 시간 낭 그래서 열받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 기지가 위험해.
그래서 난 나쁜 온종일
적과 교전 중이야.
위를 봐.
APM을 올리지.
탈 것이 도착했다.
열받게 하지 마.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온종일 짓거릴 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달고 다니나?
사나 열받게 난
뭔 일 있어요? 네. 예, 대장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온종일 짓거릴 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무슨 일이죠?
열받게 하지 마라.
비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언제든
공중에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언제든 시간 뭐든 계속하시. 뭐든 말해. 시간 낭비 말지. 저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얘기야.
언제든 계속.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혹시 여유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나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동맹이 전투 중.
마미야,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뭔가?
거기엔 건설 못해.
형님이 열받게. 난 나쁜 남자야.
거기엔 건설 못해.
난 못하는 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네, 뭔 일이?
온종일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시간 난 그래서 온종일 짓거리. 난 나쁜 남자야.
그럼 다시 전장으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거기엔 건설 못해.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땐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